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십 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팔선생 중국어 기초회화 중심 마지막 강입니다. 여러분들 년, 월, 일, 요일에 대해서 표현할 거고요. 그리고 중국의 각종 기념일에 대해서도 알아보고요. 새해죠. 새해의 덕담으로 쓸 수 있는 인사 표현에 대해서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잘 봐주셔야 합니다. 好的。第十课 제목 읽어볼게요. 今天几月几号？今天是几月几号？ 오늘 몇 월 며칠이냐 라는 문장이죠. 是 생략 가능합니다. 好. 새로운 어휘 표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今天 너무 잘 알고 있는 단어죠. 자, 월도 되고 달도 됩니다. 月,月. 자, 날짜의 일을 나타내는 号,号. 우리 날일자인 요것도 마찬가지로 같습니다. 日,日. 요일을 나타내는 星期,星期. 자, 음력설을 나타냅니다. 春节,春节. 음력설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이랑 똑같아요. 음력 일월 일일을 나타내죠. 자, 추석입니다. 中秋节,中秋节. 바로 이 节가 기념일을 나타내는 절기절자예요. 중국 사람들은 기념일을 节日,节日라고 표현합니다. 今天是什么节日? 오늘 무슨 날이에요? 什么节日? 성탄절 크리스마스 圣诞节,圣诞节。什么节日？春节。什么节日？中秋节。什么节日？圣诞节。 단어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자, 달월을 나타내는 月,月. 날일을 나타냈던 号,号. 요일은 星期,星期. 자, 그 다음에요. 연도를 나타내는 서기 몇 년? 年, 年까지. 지금 제가 녹화하는 시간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수요일입니다. 자, 중국어로 하나씩 천천히 읽어볼까요? 진짜 새해죠? 자, 서기 몇 년 할 때에는 제각기 읽는다. 이, 영, 이, 오 년 일월 이月 일 일 이号 수요일입니다. 星期三 요렇게 읽으셔야 돼요. 자, 이 星期는요 요일인데요. 우리는 월요일, 화요일 하지만 중국은 星期 일부터 육까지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예요. 가볼게요. 월요일 星期一, 화요일 星期二, 수요일 星期三, 목요일 星期四, 금요일 星期五, 토요일 星期六, 일요일은 칠은 없고요. 星期天 혹은요 星期日라고 읽어서 일요일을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요일만 주목해 주세요. 요일 물어볼 때 지금 숫자로 되어 있죠? 우리는 무슨 요일이에요? 什么星期라고 할 것 같지만 중국은 요일 몇이라고 물어봐요. 이 자리가 숫자기 때문에 星期几라고 물어봅니다. 마찬가지로요. 几月几号 숫자가 궁금할 때 십 이상이지만 구체적이기 때문에 几로 물어본다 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대화 표현 들어가도록 할게요. 리밍, 金炫亚. 요일이나 날짜를 표현할 때에는 여러분들 명사 술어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날짜나 시간 자체가 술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是가 들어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부정을 나타낼 때 오늘은 이월 십일이 아니에요 라고 할 때는 꼭 不是가 같이 들어오셔야 하나 긍정문에서는 안 들어오셔도 돼요. 是를 넣는다는 것은 오늘 이날이 진짜 맞지? 라고 해서 더 강조해서 확인할 때에만 사용하시면 돼요. 그냥 우리 是 다 빼고 할게요. 今天几月几号？今天二月十号。今天星期几？今天星期四。 이렇게 해서 오늘 이월 십일이고 목요일이다 라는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중국의 명절 그리고 기념일 한번 정리된 표인데요. 우리 몇 가지만 확인해보고 넘어갈게요. 자, 음력 일월 일일 이위에 이호 춘제가 있죠. 그쵸? 그리고 나서 또 중국의 대명절 중 기념일 중 하나가 바로 노동절인 오위에 이호 라오동제, 라오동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 말고도요. 우리 다 중요하기는 하나六月一号儿童节, 우리는 오월 오일인데 중국은 유월 일일 어린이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中秋节 우리랑 같죠? 음력 팔월 십오일을八月十五号 라고 얘기를 하고요. 우리 또 하나 더 큰 기념일이 우리 요거요. 국경일. 国庆节 건국 기념일이라고 해서 십月일호 国庆节 시월 일일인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휴가가 칠 일에서 십 일 동안 긴 연휴가 된다. 그래서 儿童节, 뭐 中秋节,春节,国庆节, 劳动节는 중국의 대명 기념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도 대명절이고요. 중국에도 대명절인 춘지의 설날에는요. 중국에서는 춘리엔 붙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특히 이렇게 빨간 종이에다가 쓰는 거를 중국은 행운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복과 운을 기원하는 덕담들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요. 되게 이렇게 입춘대길이냐 건양다경이다 이런 문구를 이렇게 붙이기도 하는데 중국은 이렇게 빨갛게 붙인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를 춘리엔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뚜이리엔이라고 해서 글자 내용이나 이런 거를 대칭해서 붙였다라고 해서 이런 걸 하고요.
또 중국은요, 年画 이렇게 연화를 붙여서 가정의 평안과 한 해의 복을 기원하는 이런 그림, 그리고 되게 중국스러운 <laughs> 이런 그림 같은 것들을 붙여서 우리 장군 같은 것은 악귀 같은 거를 쫓아내는, 그리고 또 우리 신화의 전설의 그런 내용들도 같이 붙이기도 합니다. 연초에 중국의 현지로 가보시면요, 이런 거 많이 보셨죠? 문에다가 복자를 거꾸로, 이게 바로 거꾸로 뒤집혀서 복이 흘러내려오게끔, 그쵸? 쏟아져 나오게끔 그만큼 복을 많이 바라는 새해이죠. 초재진보라는 거, 이거 한자 보셨나요? 굉장히 와, 이런 한자도 있었어? 라고 하면서 저도 맨 처음에 봤을 때 그랬는데 이게 바로 네 글자의 합성인 합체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불을 초, 재물재, 나아갈 진, 보물보, 네 개, 쩌, 자이, 진, 바오, 초재진보라는 이거를 재물과 보물을 다 불러, 어쨌든 다 좋은 행운만, 복만, 소망이 다 이루어지는 한 해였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복복자를 붙이고 초재진보를 붙이고 너무 좋네요. 새해 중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 한국도 새해 인사를 그쵸 다니죠. 중국도 마찬가지로 그거를 拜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한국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큰 절을 올리지만 중국은 团拜라고 해서요. 이렇게 团拜,团拜, 아이, 谢谢, 아이, 辛苦了, 뭐 이런 식으로 新年快乐 이런 식으로 团拜라는 거 두 손을 모으고 가볍게 인사를 하는 것을 중국에서는 拜年이라고 합니다. 자, 이 拜年에서 빠질 수 없는 덕담이 있죠. 제일 많이 쓰는 거 新年快乐, 다시 한번요. 新年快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뜻이고요. 恭喜发财,恭喜发财, 축하한대요. 부자 되신 것, 즉 부자 되세요 라는 뜻이에요. 恭喜发财,恭喜发财.万事如意,万事如意 다 이루어지길. 年年有余,年年有余 해마다 넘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岁岁平安, 세세 평안. 그래서 한 해 한 해 평안이 깃들길. 工作顺利, 일이 잘 풀리시길. 事业有成, 사업의 성과가 있으시길. 다 좋은 덕담이죠. 네 글자네요. 너무 좋네요. 다시 한번요. 新年快乐，恭喜发财，万事如意，年年有余，岁岁平安，工作顺利，事业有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拜年을 했다면 뭐 세뱃돈 주세요 라고 하죠. 중국은 压岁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岁 자체가 귀신의 재앙이라는 뜻의 岁와 같아서 压岁钱은 귀신의 재앙을 눌러 막는 돈이라고 해서 주는 거래요. 压 자체가 여러분들 누르다 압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처럼 현금으로도 주시고요. 혹은 요즘에는요 이렇게 디지털 红包라고 해가지고요. 알리페이나 위치페이로도 이렇게 돈을 전송해 주기도 합니다. 年,月, 号, 星期를 배웠다면 우리가 몇 년, 몇 월, 며칠, 무슨 요일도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그 밖에도 우리가 올해, 이번 달, 오늘, 지난주에 이런 말 표현도 할 수 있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年,月,号,星期가 할 수 있대요. 같이 볼게요. 자, 年,年,年 앞에요. 올해는요. 今年 다시 한번요. 今年 금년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요. 오늘은요. 今天,今天好. 내일은요. 明天,明天. 내년은요. 한자 틀렸네요. 明年.明年 그쵸, 내년. 그래서 아, 오늘을 나타내는 건 하늘 천자를 붙였고요. 해를 나타내는 건 다 니엔으로 바뀌었네요. 자, 그 다음에 모레 后天 뒤에 있는 날이래요. 后天. 그러면 후년은요. 后年,后年. 그저께는요. 앞에 있는 뒤가 있다면 앞전자 前天,前天. 재작년은요. 앞에 있는 해 前年,前年이라고 합니다. 어제는요. 중국어로 昨天,昨天이라고 하지만 작년은 昨年이라고 하지 않아요. 이미 간 해다. 去年. 벌써 이천이십사 년은 역사 속에 去年이 돼버렸네요. 벌써 今年二零二五年. 어우, 조금 어색하네요, 아직은. 자, 그 다음에요. 우리 月가 월도 되지만 달도 된다 그랬죠. 이번 달은 이거 달이래요. 이거는 这个,这个月,这个月. 자, 그 다음에 지난달은 위에 있는 달이죠. 上个月,上个月. 다음 달은 아래 있어요. 달력에 下个月,下个月. 지지난달 上上个月. 너무 쉽죠? 다다음 달 下下个月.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다음 달 이십 일. 下下个月二十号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자, 요일도 마찬가지로 요일은 주도 됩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지만 이번 주, 지난주, 다음 주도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星期 이번 주, 이거 주, 这个星期, 지난주 上个星期, 다음 주 下个星期, 다다음 주 下下个星期, 지지난주 上上个星期, 지지난주 토요일 上上个星期六, 다다음 주 목요일 下下个星期四, 그쵸? 이번 주 금요일 这个星期五, 이번 주 금요일에 만나요. 这个星期五见. 이번 주 금요일에 만나자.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회화 표현 들어가기 전에 어휘 가도록 할게요. 생일은 날 생자 날이자 生日,生日,生日 명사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니의, 너의 생일은 몇 월 며칠이니? 그럼 문장 어떻게 만들어? 你的生日是이다. 이번에는 들어와야 되겠죠. 생일이랑 이거는 같은 거니까 几月几号 이렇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접속사, 우리 접속사가 아니라 이건 전치사인데요. 전치사 누구누구와 전치사 跟,跟,跟, 跟도 되고요. 和도 됩니다.
和도 누구와 누구와라는 전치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같이 갈까요? 朋友,朋友 친구죠. 자, 함께 一起 부사입니다. 자, 누구와 함께 우리도 이렇게 같이 쓰듯이 중국도 A 跟 B 一起 그 다음에 행동 뭐 하는지 사용해 주시면 돼요. 좀 이따가 문법 살펴보도록 할게요. 문법 살펴볼게요. 우리 전치사 跟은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용해요. A 跟 B, 누구와 누구, A 和 B 이렇게 사용하고요. 뒤에는 一起라는 부사와 함께 사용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누구와 누구와 함께, 나와 엄마랑 함께, 我跟妈妈一起,我和妈妈一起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나는 당신과 함께, 我和你一起,我跟你一起. 그 다음에 뒤에는 술어인 어떠한 행동을 하는지 써주시면 돼요. 나는 친구와 함께 밥을 먹는다. 我跟朋友一起吃饭. 나는 선생님과 같이 중국어를 배워요. 我跟老师一起学汉语. 나는 사장님과 함께 은행에 가요. 我跟经理一起去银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好的. 자, 이어서 단어 볼게요. 기원하다, 바라다, 축하, 축하하다라는 동사 祝,祝. 이 단어는요, 문장 서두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빌축자죠. 축하해, 뭐뭐뭐뭐뭐. 그 快乐,快乐 형용사고요. 즐겁다, 유쾌하다라는 뜻이, 뜻이라서요. 我很快乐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기념일 혹은 어떤 요일 뒤에 快乐 쓰시면 그 날이 즐겁길 바랄게요. 예를 들어서 星期三快乐 하면 뭐가 돼요? 즐거운 수요일 되세요. 新年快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사용했죠. 生日快乐 생일 축하해 라는 뜻이에요. 祝你生日快乐 라고 해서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생일 축하해 라는 뜻입니다. 周末 주말 기억해 주세요. 周末 주의 끝자락에 있는 말미자죠. 주말. 그러면 周末快乐 하면 즐거운 주말 보내요 라는 뜻이에요. 또요, 快乐랑 같은 동의어입니다. 유쾌하다, 기쁘다, 愉快,愉快,周末愉快,祝你周末愉快,愉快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생일 묻는 표현 한번 들어보세요. 今天是我的生日。你想做什么？我想跟朋友一起吃饭。祝你生日快乐。 자, 이 표현 아셨죠? 祝你生日快乐. 생일 축하해. 祝你生日快乐. 이거죠. 자, 리밍이 그 생일 당사자가 너 오늘 생일이야. 今天是我的生日。今天是我的生日. 오늘 당신 생일이세요? 今天是你的生日吗？
할 수 있겠죠? 어, 그럼 너의 생일은 몇 월 며칠이야? 你的生日是几月几号? 할 수 있겠죠? 你想做什么? 뭐 하고 싶냐고 물어봤어요. 어, 我想吃饭인데 跟朋友一起 꾸며줬네요. 누구와? 친구와 함께 밥 먹고 싶어. 그러면 친구랑 함께 영화 보고 싶어요? 我想跟朋友一起看电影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자, 祝你生日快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빌 축자 祝는 축원을 할 때 동사로서 뒤에 축원 내용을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祝你生日快乐 말고도요. 祝大家新年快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祝大家工作顺利 니도 되지만 大家도 되고요. 我도 되고요. 祝 뒤에는 누구에게 축원을 빌지 내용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듯 여러분들 상대방한테 축복을 빌 때에는 祝 상대방, 그 다음에 바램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벌써 여러분들 십 강 모두 완료했습니다. 일 강부터 십 강까지 여러분들 잘 복습해 주셔야지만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을 준비하시든 티에스씨 시험을 준비를 하시든 어떠한 자격증 시험이나 회화를 준비를 하실 때 굉장히 수월하게 시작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大家辛苦了.